안녕하세요. 세계 오십 개국을 여행한 여행가 니키입니다. 지난번에 구글 어스를 이용해서 현지를 답사하듯 알아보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그거로 어디를 직접 여행하면 좋을까 하다가 방탄소년단 투어 장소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시카고의 솔저필드로 지금 가보시죠. 시카고는 미시간 호반의 아름다운 도시죠. 건축물로도 아주 유명합니다. 호반에 또 아름다운 경기장이네요. 솔저 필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만들다 보니까 막 너무 벅차네요. 저렇게 멋진 곳에서 소리를 지른다면 정말 최고일 것 같습니다. 네, 이 비티에스의 다른 공연장도 제가 이 구글 어스와 다른 툴을 이용해서 소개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